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경 구독 꾹 눌러주세요.
조짱 좋아요 꾹. 그럼요, 그럼요.
네, 언니 말씀하세요.
네, 오늘은 근자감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러는데요.
근자감, 근거 없는 자신감.
네, 네. 그냥 자기가
그래, 어느 날부터인가 언니 근자감 근자감 그러대.
아니, 가진 게 많고, 뭐, 누가 봐도 부족할 게 없는 사람들이 그냥 자신감이 없어서 맨날 그렇게 기죽어 있는 사람이 있고, 저같이 쥐뿔도 없으면서
어, 응, 응, 그렇지. 우리 같이.
<laughs> 전 그렇거든요.
응,
진짜 쥐뿔도 없는데도 자신감 하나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인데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왜 그 사람이 그렇게 자신감이 없어 할까? 우리 같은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laughs> 근거 없이 자신감만 있어가지고 그럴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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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뭐 보살님도.
있는 사람이 자신감이 없이 산다?
네,
그 사람은 뭔가 부족함이 있는 거지. 내면에 부족함이던 겉에 보여지는 게 있다라는 것만 표면적으로 드러난 거는 있다라는 거, 부, 경제력, 그거 외에 다른 면에서 부족함이 더 많은 사람들인 거지.
네, 음, 네, 예, 예. 아, 그럴까요?
우리는 부를 갖고 있진 못하지만 그것만 없는 거지 다른 거는 모든 것이 충만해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laughs> 그 부만 없지.
<laughs>
<laughs> 부만 없는 거야.
부만 없는 거지. 그 환자만 없네?
예, 딱 한 자만 없어.
그지? 어, 저 같은 경우에 언니 그런다 그랬잖아. 우리 여기 길 막혀가지고 그냥 오도 가도 못할 때 나는 부처님 앞에 앉고, 어?
음, 음,
동자님 배낭에 두 분 <laughs> 넣고 난 저 나가면은 뭐는 못 먹고 사냐고.
네, 네. 그럼요.
어? 꼭 여기 아님 여기에 있어야만 되냐고.
음, 네.
할아버지 제발 저를 여기서 놔달라고.
음,
어? 그러면 난 더 편하게 살 거라고 시내 나가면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안 놔주시는 거를.
그런데 저 안 된다. 너는 이곳을 지켜야 된다.
음,
그때 진짜 근자감이었지.
아유, 음, 음, 그렇죠.
다 이거 다 버리고 모든 거 다 버리고 차도 못 나갔었으니까 <laughs> 부처님하고 동자선녀님만 모시고 나가면은 나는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
음, 그렇죠.
응. 그리고 또 막 힘들 때가 있잖아.
음, 그럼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 무당의 길을 걸으면서도 힘들 때가 있잖아요.
네.
뭐 손님 없고 일 없고 하면 힘든 거야.
그럼요.
무당들은 생업이잖아 이게.
그렇죠.
어찌 보면 오로지 그냥 신령님만 믿고 가는 건데 두 개를 안 주셔.
맞아요. 음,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무당들은.
음,
몰라 어떤 분들은 뭐 부동산에 뭐 투자를 해가지고 나는 뭐 부동산으로 할아버지가 돈을 벌어주신다 그랬댔자 그랬잖아 왜 그때 어느 보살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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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두 개는 절대 안 주십니다. 걔 결국 쫄딱 망했잖아.
아유,
다 경험에서 나오는 얘기요 그게. 다 해봤어 나도.
그럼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응?
내가 무당을 안 하면은 나는 진짜 뭐는 못 해먹고 살겠냐고.
능력 있잖아요.
응. 뭐는 안 해, 나 저기 산성 꼭대기 올려놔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 그랬잖아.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난 진짜 그래. 무당 안 해도 난 돈 더 잘 벌 것 같아.
음. 돈은 더 잘 벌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더 많은 고통이 따르겠지.
예, 예.
제가 이제 어떤 깨달음을 갖고, 아, 무당이 천직이구나, 난 이거밖에 없구나 할 때부터, 그때부터 나는 언니 승승장구를 한 거예요.
돈, 음, 음. 아, 딴 생각 안 하고 이 길밖에 없다.
그렇지. 음.
그, 음,
아마 무당 선생님들 다 겪을 일을 다 겪고, 어, 지금 이제 어느 자리에 선 사람들은 다 저하고 똑같은 경험들 다 했어요.
음, 음. 경험이 다 그런 경험이 있겠죠?
다 그래. 그리고 또 일찍들 신을 받는 거에 대해서 저는 반대를 하잖아요.
맞아요.
왜냐면 저도 이른 나이에 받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인생 경험을 다 하고 희노애락을 다 겪은 뒤에 무당이 돼야 상담하는 사람들, 희노애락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잖아.
음, 음, 맞아요. 네,
그분들하고 이제 대화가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지. 상담을 하더라도.
그렇죠. 네.
저는 그래요. 진짜 근거 없는 자신감?
음,
저는 근자감이 충만해. 왜냐하면 신을 모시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음.
아니, 신을 모시고 가는데 안 되는 일이 뭐가 있겠어.
내 신령님들이 나를 보호해주고 있는데,
그럼요. 여기 찾아오시는 신도님들을 보호해주고 상담 오시는 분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신령님이 계시는 거 아니야.
음, 음,
저를 선택을 해서 저를 무당을 만든 거 아니야.
그럼요. 음,
그러면은 이루게 해주셔야지.
아우, 당연하죠.
살려주셔야지.
그럼요.
무당은 절대 밥 굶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음, 네.
안 굶겨 죽어. 절대 신에서 무당이 잘못하면 굶겨 죽여.
음, 어,
<laughs> 죽이진 않지. 그런 시절을 보내게 만들지. 말을 안 듣고 명을 어기고 하면은.
이제 뭐, 깨우치게 하는 시간이겠죠, 그러면?
그렇지. 그래야지 또 깨달음을 갖고 잘못했습니다.
예, 예, 어,
신령님밖에 없습니다. 하고 살거든.
그렇죠. 그럼요.
한 번씩은 다 그런 고난의 시간을 가져요.
음,
근데 그게 한 번이면은 되는데 왜 사람은 한 번은 실수를 하게 돼 있잖아.
음,
근데 두 번 실수는 용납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그거는 모르고 한 실수가 아니고 알면서도 한 실수잖아요.
두 번째는 알면서 하는 거니까.
그렇지. 첫 번째 그 경험을 해서 알았는데도 또 그런 일을 하면 그건 좀 안 봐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축원을 할 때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는 무릎 밑으로 접으시고 우리 발원하는 축원하는 자 소원 성취 이루게 도와주세요 하잖아요.
모르고도 죄. 그렇죠. 음, 맞아요.
그러기 때문에 저는 신령님을 믿고 가기 때문에 자신감이 충만한 거야.
음, 그렇죠.
여태 바꾼기지 않으셨으니까.
그럼요.
응.
얼마나 대단하신 신령님이세요.
응. 그렇기 때문에 무당으로서 근자감이 충만합니다. 저는.
음,
일반 사람들은 또 모르지. 일반 사람들은 이제 뭐 하던 일이 자꾸 어그러지고 어그러지고 엎어놓고 개어놓고 하다 보면 정말 자신감을 잃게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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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 또한 내가 큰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하늘에서는 시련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음,
맹자왈 공자왈 했잖아.
맞아요. 네네네.
마찬가지야. 한 번은 엎어지고 실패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10번, 20번을 엎어뜨리고 성공을 시켜주는 사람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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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람은 어마어마한 큰 성공을 이루지.
그렇죠.
그만큼 엎어진 경험이 많다 보면 이것저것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렇죠.
뒤늦게라도 정말 복을 주셔가지고 그 사람이 포기만 안 하면은 정말 살게 해주셔요.
음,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럼요.
그게 플러스 신령님의 힘이 가세가 되면 빨리 일어나고 그 한 10번, 20번 엎어진 상태에서 다시 일어날 때는 정말 탄탄한 부를 누리던 어떤 뭐 권력을 누리던 명예를 누리던 하나는 꼭 주시지 분명히.
음, 그럼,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부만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 건강도 없어.
아유,
권력도 없어.
음.
명예도 없어. 그 사람들 뭐라 그래?
얼마나 힘들어요.
어? 아니 그렇지.
졸부.
그런 표현들을 하잖아.
예, 예.
졸부들 어디서 내세울 게 하나도 없잖아. 가진 건 돈밖에 없으니까 돈의 힘으로 갑질들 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음, 얼마 못 가요.
얼마 못 가. 있는 돈 얼마 못 가.
음, 그럼요.
뭐 주변에 경험하신 분들 많아요.
음, 맞아.
그런 분들. 근데 이제 항상 내가 이야기하듯이 돈도 있어 본 사람이 써본 사람이 쓸 줄 아는 거고 있어 본 사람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요. 그렇죠.
잃어버렸다가요. 없는 사람은 이미 자신감을 잃어버렸거든.
음, 음, 음,
맨날 없었기 때문에 맨날 맨날 힘들게 살기 때문에 그 자신감마저 포기를 해버려.
음, 그렇죠.
그런 사람들한테 진짜 근자감이 필요한 거야.
그렇죠. 할 수 있다.
없는 사람들한테.
뭐 그런 어떤 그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그 나를 믿는 그런 게 필요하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몸이 이제 공곤해가지고 어떤 병이 들었어.
음,
정말 그 병원에 가서 뭐 치료를 해서 오히려 빨리 돌아가시는 분들 <laughs> 많잖아.
음, 그렇지.
근데 근자감이 충만하신 분은 지리산, 태백산 막 들어가잖아요.
음. 그거잖아요.
산으로.
난 자연인이다 해가지고 들어가서.
그래, 그분들 그렇게 해가지고 살아나시고 목숨을 연명해 가시고 더 건강해지시고 검사 내려와서 검사해 보니까 어휴 뭐 아무것도 없어졌습니다.
예, 음, 그럼요. 음, 음. 조그매졌다, 없어졌다.
<laughs> 그러잖아.
<laughs> 예, 그럼요.
그 사람들은 근자감이 충분하니까 자기 이제 명을 이어가시는 분들이지.
음,
다양하게 많지.
그럼요.
응?
음, 음, 음.
자신감, 자존감 뭐 그런 부분 분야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다양하게 표현이 돼요.
그럼요. 음, 맞아.
꼭 있고 없고 해서 자신감뿐만이 아니야.
음,
일상생활을 하는데 직장생활에서도 마찬가지야.
음, 그럼요.
직장생활에서도 위축돼가지고 뭘 시켜도 막 상사들 눈치 보면서 어?
음,
아, 네가 해, 네가 해.
음, 음.
미루는 사람 있잖아.
그렇죠.
내가 못한다고.
음, 음,
자신감이 없으니까. 못하더라도 해보겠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밤을 새워서라도 요즘 얼마나 응? 인터넷이라든지 발달이 됐어.
그럼요.
옛날에는 언니 진짜 뭐 어디서 정보를 얻을 거야?
어휴, 거의 없죠.
내가 배워서 익혀서 머릿속에 넣지 않고 내가 기술을 익혀놓지 않으면은 못 하는 거야.
음, 음, 그럼요.
근데 지금은 언니 유튜브다 뭐다 얼마나 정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주 뭐 만약에 도배사 하면 도배하는 그 풀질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하는 것까지 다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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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그죠? 아, 타이로도.
아까 타이로 얘기했잖아요. 어우, 난 바닥은 못했지만 벽은 나 한 면을 할 수 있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보니까.
응, 응. 그러니까 내가 뭐든지 먹고 살기 위해서든지 뭐 또 아니면 또 어떤 뭐 지식이 부족해?
음,
이거는 노력이 부족한 거야.
아유, 그럼요.
부족함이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음, 맞아.
얼마나 쉬워. 무당들도 옛날엔 선생님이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못 배웠잖아요.
음, 그렇죠.
내 굿이 없으면 언니 못 배웠어요.
음,
내가 굿을 잡아야지만 선생님들이 와서 하는 거 앉아가지고 안 가르쳐준다 그랬잖아.
음,
어깨 너머로 배워야 된다 그랬잖아.
그렇지. 네.
그래서 3년 동안 내가 고무신 빨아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했는데도 선생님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그럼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무조건 쫓아다녔잖아.
음, 음, 음.
진짜 뭐 미녀 선생님, 국악 선생님, 또 무용 선생님, 응? 악기 선생님 다 쫓아다니면서 나 개인 교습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음.
돈 들여가서.
그럼요. 옛날엔 또 이런 그 발달된 그런 유튜브라든지 없었으니까 항상 그걸 내가 가서 배우셨잖아.
없었잖아요. 어, 어, 예.
근데 지금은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지금.
음,
애동제자들 누르기만 하면 나와.
그렇지.
굿거리, 12거리, 뭐 분야별로, 뭐 지역별로 다 나와요.
음, 그럼. 음, 음, 음.
문서 누르기만 하면 나와요. 장구 치는 법 누르기만 하면 나와. 옛날엔 저 때만 해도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렇죠.
비디오는 있었어.
음, 음.
테이프는 있었어.
그러니까 그거 보고 배우고 가서 다 내가 학원에 가서 배우고 그 보살님은 그 몰라서도 몰라서 그 배운 것도 있겠지만 예쁘게 어떻게 그 한 거리를 하더라도 정말 그 춤다운 춤을 추고 그 거리를 정확하게 내가 그 보여 보는 거잖아요.
그럼. 응, 응, 응,
제갓집이 뭐 옛날엔 지금처럼 많이 안 왔어도 그 제갓집한테 완벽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신 거지.
응, 응, 응. 그러니까 자신감 플러스 노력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야.
노력. 음, 그렇죠.
돼야 그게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룰 수가 있는 거지.
음, 음.
자신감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노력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플러스가 돼야 돼.
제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 자신감 알파 플러스 노력 그게 이렇게 딱 보니까 도경 당주님하고 똑같은 것 같아.
그래서 뭔가를 이루는. 음, 음, 음.
그 실체가.
그렇기 때문에 언니 자신감이 충만하고 그만큼 딴 저는 노력을 하고 지금 그랬기 때문에 난 이 자리에 앉아서 당당히 유튜브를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지.
음, 그렇죠. 음, 그럼요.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인물이 부족한 것도 아니야.
그럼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사실이야.
미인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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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우리 엄마하고도 영상 찍었지만 엄마한테 나 사지육신 멀쩡하게 태어나게 해주시고 이쁘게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했잖아요.
그럼요. 음. 우리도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가 <laughs> 유튜브 영상, 우리 채널 말고, 응?
<laughs> 예. 음,
사장님한테 부탁해가 의뢰해가지고 올리는 영상 있잖아요.
음, 네.
나 다른 만신들하고 쭉 영상 나오고 같이 쫙 올려져 있을 때 내가 봐도 빠지진 않는구나.
음, 음.
저 그렇게 생각해요.
다 곱다, 예쁘다, 뭐, 단아하다, 그런 평이 많잖아요.
그게 근자감인가?
그, 아유, 나의 근자감도 있지만, 그 주변에서 또 그렇게 한마디씩 거드는 그 얘기가 더 나를 충만하게 만들어요.
근자감도요 필요해요 정말.
그럼요.
그게 또 내 삶의 원동력이 될 수가 있는 거지.
아유, 그렇죠.
나 근자감 충만해.
응. 아우, 나도.
<laughs> 우리는 근자감이 충만하잖아. 예, 뭐 설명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다.
이해되셨을 거예요.
저의 예를 또 사례로 들은 거고 그런 거예요.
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말주변은 없어요.
음.
말주변도 없는데 유튜브를 이렇게 촬영하는 거예요. 이게 근자감이에요.
충분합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근거 없는 자신감, 근자감도 필요한 거예요.
그럼요.
일상생활 살 때 제일 필요한 게 자신감이에요. 내 자존감이에요.
그렇죠. 그럼요.
내 자신감과 자존감을 잃어버리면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어요.
음. 산송장이라 그러잖아요.
산송장이야.
그게 자신만만해야지 뭐를 해도 사람들이 일단 그 뭐 옷을 봐도 우리가 볼 땐 굉장히 예뻐요.
그럼.
근데 본인이 그걸 안 해봤기 때문에 자신이 없는 거야. 못 입고 나오잖아요.
맞아. 괜찮은데.
그, 응, 괜찮은데 못 입고 나오잖아.
아우, 이거 난 이거 못 입어, 안 입는 옷이라.
응, 응, 어.
아우, 내가 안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막 그러잖아.
아무리 인류 코디가 와서 코디를 해줘도 내가 자신감이 없으면 밖에 못 나와요.
그거 못 고치고 나와. 맞아요.
신발을 못 신잖아. <laughs> 못 나오는 거야.
맞아요. 여러분, 근자감 충만히 내가 갖고 이 사회를, 이 세상을 헤쳐나가세요.
그럼요.
그러면은 안 되는 게 없어요.
아유, 암만요.
여러분, 파이팅!
화이팅!
네, 열심히 사세요.
음,
저는 도경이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남부럽지 않아요.
음.
네, 여러분 다음 소재는 또 유익한 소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럼요.